그러면 문어를 넣으면서 작게 넣는 것보다 가문어를 조금 더
차라리 그게 낫지. 문어를 넣는데 작게 넣으면 손님 다 떨어집니다. 옛날에 이제 뷔페 같은 데 가면 나오죠. 타코야끼. 먹어봤어요? 완전 밀가루 맛 나고 문어 요만큼 들어요. 요만큼. 냉동입니다. 냉동을 튀겨서 주는 거거든요. 손님 다 떨어집니다. 차라리 우리가 치킨집을 했다. 사이드 메뉴로 그거 팔면 괜찮아. 그죠? 근데 타코야끼 집에서 그걸 튀기고 있으면 이건 타코야끼 집이 아닌 거지. 그죠? 그건 사이드 메뉴지.
너무 밀가루만 있는 거를 좀 방지하기 위해서.
나중에 알려줄 겁니다. 그거는 초필살기인데. <laughs> 오늘 마지막 하이라이트입니다. 그거. 그 다음 궁금한 거 물어봐야 돼요. 창업을 하든 안 하든.
선생님, 막 뭐 영상 보니까 이전에 뭐 마리모도 파셨고 막 그런 얘기 하셨잖아요. 근데 이게 또 판매 그게 다 업종이 다르니까 또 따로 신고를 해야 되는 건지.
작게 파는 거는 크게 상관없어요. 작게 작게 하는 거는. 왜냐면 세금 신고 유형이 달라지는 건데, 작게 파는 거는 그 별로 영향을 받지 않거든요. 어차피 그것도 카드로 끌 거니까 상관은 없어.
업종이 다른데 판매업인데 아,
나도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것도 추가해도 돼요. 그거는 인터넷상에서 돼. 추가하면 돼요. 잡화 뭐 파는 거 있잖아요. 근데 그건 세금의 영향은 거진 없다 보면 돼요. 저도 지금 여러 개 돼 있어요. 무슨 서비스업도 돼 있고 막. 근데 아무 큰 변화는 없다. 그 인터넷 들어가서 홈택스 가면 추가하게 해서 누르면 끝납니다. 그래서 복사해서 그거 꽂아 놓으면 돼요. 그거는 고민할 게 아니다. 음식점만 허가나면 됩니다. 우리는. 또
이제껏 하면서 가장 힘든 점과 가장 행복했던 점 하나씩.
힘들었던 점은 당연하게 매출이 악하죠. 그죠? 고민이 많이 될 때는 제가 <clears throat> 손님은 제가 그닥 어려워하지 않는데 매출의 변화가 이게 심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우리 사람이잖아. 멘탈이 흔들려요. 오만 생각이 다 들지. 그래서 장사가 한 곳에서 오래 하기 힘들다는 게 그 멘탈을 못 버티는 거지. 예, 매출이 막 이런데 만약에 잘 팔다가 어느 순간 뭐 이유도 없이 갑자기 매출이 반토막이 날 때가 있어요. 한동안 계속. 그때는 이제 미치는 거지. 약간 우울증도 올 수도 있고 막 그런데 그걸 잘 버텨내야 돼요. 나는 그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다른 건 힘든 건 그닥 많이. 뭐 몸이야 힘들면 조금 일찍 마치고, 나는 내가 사장이잖아요. 째고 갑니다. 힘들면. 그때 겁나 힘들면 어디가 아프냐면 등이 아프거든요. 무릎 이런 데보다 등이 아파. 이게 자꾸 이렇게 약간 이렇게 되니까 등이 엄청 아파요. 그럼 조금 해도 엄청 아프거든요. 불 다 끄고 여기 들어 누웠어요. 그때.
몸이야 뭐 내 마음대로 하면 되지만 매출은 사람 하루에 바이오리듬을 망치잖아. 그죠? 매출을 좀 나오면요, 모든 게 긍정적으로 보여요. 빛이 보여요. 아무리 비가 와도 너무 비가 아름답게 보여요. 근데 매출이 안 나오는데 비가 오잖아요. 저놈의 비는 평생 이렇게 되는 거야. 맞죠? 이 매출에 따라서 사람 마음의 변화가 심하다. 행복했던 점은 내 타코야끼가 맛있다고 할 때, 그리고 멀리서 찾아와 줄 때, 그리고 우리 아들이 이 집 거 아니면 안 먹어요, 이런 말도 많이 듣거든요. 그때 기분 좋고, 또 졸업하고 애들이 찾아올 때, 그죠? 그리고 이 어르신들은 내가 이거 오래 하잖아요. 좀 인정해줘요. 이제는. 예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옛날에 이런 말도 있었어요. 저 위에 어르신들 모여 앉아 있는 데가 있단 말이에요. 막 인테리어 하고 있을 때 소문이 에이구 6개월 본다. 다 그랬었어요. 걱정이 많죠. 근데 제가 6년이 넘었어요. 아무도 그런 말 안 하죠. 제가 나가면 다 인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애들도 다 인사하고. 그죠? 하기 나름이다. 그런 건 좀 행복한 것 같아요. 내 공간에 예전처럼 돈은 많이 못 벌어요. 그 대신 저는 다른 걸 하고 있기 때문에 유지는 하면서 하는데 예전처럼 절대 돈을 못 벌어요. 근데 이 내 공간이 너무 좋은 거야. 예전에 제가 푸드트럭 할 때 했죠. 포장마차를 했는데 비가 엄청나게 올 때였어요. 내가 푸드트럭을 할 때 포장마차를 했기 때문에 앞에 천막을 쳐놓고 밑에 물통 같은 거 막 끈으로 묶고 막 했는데 바람이 해운대에서 했단 말이에요. 바람이 치니까 다 날아가고 내가 밖에 나가고 그걸 잡고 온몸이 다 베렸어요. 팬티까지 다 베리고 속옷도 다 베렸는데 내 앞에 어떤 피자랑 뭐 이렇게 디저트 팔면서 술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인데 여자 두 명이서 했단 말이죠. 삑삑삑삑 찍고 들어가서 장사를 하는 거야. 너무 부러운 거예요. 진짜로 부러웠어요. 저는 그게 아직도 그 생각 계속 하거든요. 그때가 31살, 10년 전이네. 와, 나도 비 안 맞고 장사해보고 싶은 게 꿈이었어요. 그렇죠? 근데 장사의 끈을 안 놓고 계속 하다 보니까 나도 삑삑삑삑 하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삑삑삑 하고 들어올 때가 제일 기분 좋습니다. 장사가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야. 맞죠? 내 공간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 공간에서는요, 아까 말했던 부업도 하고 책도 읽어요. 전 책도 읽고 또 어쩌다 한 번씩 여기서 영상도 찍고, 그죠? 사무실도 되고 또 유튜브 통해서 막 영상도 보고 놀고 드라마도 보고 놀고, 맞죠? 놀이터도 되고 또 평일에는 장사하는 장사업장도 되는 거야. 그래서 이곳은 아셔야 돼요. 사랑방이 되게 만들어야 돼요. 그 사랑방 이 제일 큰 거예요. 특히 동네 장사는 수시로 들락날락거려야 돼요. 이 매출이 있든 없든 사람이 들락날락거려야 돼요. 이 문이 닫혀 있으면 안 돼요.
그렇게 만들어야 돼. 그래서 여기에는 사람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를 눈치채고 니즈를 파악하고 갖다 놔야 돼. 여기는 토요일만 되면 지팡이 짚고도, 맞죠? 복권 사러 온다는 거야. 맞죠? 1,000원 들고 와요. 그죠? 근데 이 문이 열려요. 문이 열리게 돼야 여기는 사람이 또 옵니다. 그죠? 그걸 우리 가게에 왜 와야 되는지를 만들어야 돼요. 제일 힘든 건데 그거를 아는 순간 장사는 조금 편해집니다. 제가 그걸 자꾸 만들잖아. 일요일에도 봐요. 서울에서도 오고 안산에서도 대구에서 오게끔 내가 만든 거잖아. 근데 이 사람들 지나가면서 계속 쳐다본단 말이죠. 이것도 엄청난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맞죠? 내가 그렇게 자꾸 만들잖아. 그죠? 그리고 블로그를 해요. 블로그를 하니까 블로그 이웃이 한 번씩 찾아와요. 와서 이 그림을 선물해 주고 갔어요. 새 그림 있죠? 저걸 직접 그려서. 거기가 동래구에 있는 카페인데 아주머니예요. 그래서 제가 찾아갔어요. 책 한 권과 선물 사들고. 그래서 얘기 좀 하고 서로 교류하고 제가 해바라기 큰 거 하나만 그려주십시오 주문하고. 맞죠? 언젠간 한번 가야 돼. 해바라기는 엄마한테 주려고. 이거는 저 해바라기는 제 친구가 사준 거고, 어머니 가게에도 해바라기는 뭘죠? 사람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는 꽃이에요. 그래서 갖다, 너무 좋은 게 해바라기도 있는데 저 새가 밖을 보고 있잖아. 손님을 끌어당기는 모습이잖아. 너무 좋은 거야, 그냥 기운이. 그래서 저기 갖다 놓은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한다. 또
홀이 있어야 사랑방 역할이 좀 되겠죠?
홀이 있는데 홀을 너무 크게는 안 하는 게 좋고, 간단하게, 왜냐면 기다려야 되거든, 사람들은.
아예 없는 것보다는
이거는 기다리는 음식이에요. 당장 당장 줄 수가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게 있으면 여기 안 와요. 앉아 있는 게 좋아요.
너무 작아서 지금 저는 바스켓을 한 3명, 4명 정도.
이런 거, 이거 좋아. 아, 요거 하면 돼요. 나 이거 추천하면. 충분해. 요거만 있어도 돼.
그걸 빼는 거는 안 좋다는 말씀이시죠?
있는 게 좋아요.
조리 공간이 좁아지더라고요.
그치. 이거는 있어야 사람들이 앉으면서 이 가게에서 오래 있으면 있을수록 여기랑 가게랑 정이 들거든요. 또 물어봐요. 많이들 역시 창업할 모양이네. 막 빽빽한데.
그래서 제가 이제 커피까지는 못하고 뭐 아이스티나 에이드를 같이 하려고 하는데 그 금액을 옆 주변에 있는 저가 프랜차이즈랑 이제 비슷하게 맞춰야 되는지 아니면 좀 더 내려야
그거는 가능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세트 메뉴 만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
타코야키랑
그냥 하나는 옆 가게랑 맞추고 세트 메뉴를 했을 때는 약간 싸게 하고. 저도 세트 메뉴 요즘 계속 생각해요. 물론 지금 안 할 수도 있지만 치킨을 조금 소분해서 길 가면서 애들 먹을 수 있게끔 만드는 것도 생각하고 있고, 여러 가지 내가 그렇게 한 번씩 먹거든요. 텐더를 튀겨가지고 소스 쫙 칠하면서 좋아할 수밖에 없겠더라고. 옛날에 콜팝이었는데 콜팝은 또 용기가 있어야 되고 좀 이러니까 그냥 소분으로 해서. 왜냐면 15,000원 주고 저 치킨을 사 먹긴 그러면 한 5,000원 주고 즐길 수 있는 치킨을 만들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해보는 거지. 머리를 써야 됩니다. 또
거기가 이제 주차가 아예 안 되다 보니까
그러면은 딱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주문을 받아야지.
미리 좀
그렇지. 그래서 오픈할 때는 내가 영상 계속 얘기하죠. 메뉴 명함을 만들어라.
금액 안 들어가면.
왜 금액을 안 들어가냐 되냐면 금액은 자꾸 변동해요. 옛날에 오해하고 착각하고 전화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한번 실패했던 적이 있어서 금액보다는 종류를 많이 넣고 전화 주문하라면은 그 사람들은 그냥 금액보다도 이 종류 뭐뭐 있는지 그 물어볼 거예요. 아니, 어떻게 어떻게 판매합니까? 이러면 그때 알려주면 돼. 그게 좀 편할 거예요. 그러면 그 명함은 오래 쓸 수 있어. 왜냐면 저 단가가 자꾸 변하잖아. 자꾸 물가가 오르니까. 오해를 하더라고. 아, 그렇게 올랐어요. 이렇게. 하면, 아, 답답하지. 어떻게 얘기해줬고. 5년 만에 와갖고 타코야키 2,000원 하던 거 4,000원 파니까 내보고 내를 이상한 사람 쳐다보더라고. 그래서 내가 이랬지. 사장님, 그럴 것 같으면 다른 데 가서 사 드시는 게 맞습니다. 딱 대놓고 얘기합니다. 오지 말라는 거지. 이게 마음에 안 들면. 그런 사람 자꾸 대하다 보면 내만 스트레스 받아요. 그죠? 또 물어봐요. 없나? 너무 완벽했나? <laughs> 물어봐.
가게, 가게, 가게 문이 그냥 일반 가게처럼 이렇게 돼 있고 반창이 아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인테리어를 수정을 해서라도 좀 이렇게 오픈도어로 해야 될지 바로바로 들어올 수 있게.
자동문?
아니요, 다 이렇게 창문처럼 반창 바로 이게 굽는 게 보일 수 있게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대로.
아, 이거. 일단은 굽는 거는 무조건 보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타코야키의 맛이거든, 그게. 내가 움직이고 있어야 저 집은 타코야키 진짜로 수제로 굽는다는 걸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쇼맨십이 제일 중요한 아이템이 타코야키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유리 막혀 있더라도 앞은 보여야 된다.
아니, 이렇게 아예 통창이거든요. 이렇게.
통창인데 아예 안 뚫히고 뚫고 싶어요, 거기를.
그러니까 비용 생각하면 안 뚫어야 되는데 저렇게 해서 바로바로 그냥
그러면 뚫는 게 낫지. 이 커피숍 중에 앞이 뚫혀 있잖아. 메가나 이런 데 가면은. 그런 식이 좀 좋지. 응.
저기로 바로 주문받고 하세요?
지금 안 하죠.
망,
아, 열어줘요. 어떤 사람 막 여는데 내 열지 말아야지. 벌레 들어온다고. <laughs>
아, 환기용으로.
저는 환기용으로 해놓은 거고, 저는 무조건 일로 들어오라고 해요. 왜냐면 저기 문을 열면 막 여름 되면 막 벌레 들어오고 하니까. 특히 저녁에는 불이 있으니까 막 들어오잖아.
또,
계단 블록이 하나 이렇게 낮게 있는데 경사 그걸 빼고 이제 경사면으로 바꾸는 게 낫나요?
아, 안타깝네. 경사가 나요. 이 아이템이 아이들이 많이 데리고 오기 때문에 특히 유모차를 많이 끌고 와. 걸림돌이 있으면 아예, 아이, 딴 데 가자 이럴 수가 있어. 근데 내가 오르막에 하지 말라는 이유도 그런 거고, 계단이 한 칸 있는 건 손님이 몇 퍼센트가 준다고 하더라고. 근데 교육받았죠. 교육받은 사람입니다. 계단이 두 칸이면 몇 프로가 줄고, 세 칸이면 몇 프로가 줄고. 그죠? 그래서 한 칸 있는데도 그냥 갈 수 있는 거 계단 보고 그냥 에이 다음에 먹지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사람 마음을 조금 건드는 게 계단입니다.
그러면 그걸 없애더라도 슬라이드를
약간 평탄 이래 해가지고 오르막이 되더라도 비스듬하게 해서 올라오게끔. 비는 들어오면 안 되니까 약간 비스듬하게. 그게 낫다. 오늘 좋죠? 이런 것도 알려주고 몇 프로 몇 프로 깎인다 하더라고요. <laughs> 오르막에 하면 왜 안 돼? 못 가요. 오르막 해야 월세가 싸겠지. 그죠? 장사가 창업이 쉬운 게 아닙니다. 또 완벽했구나.
그리고 가격 책정에 대해서도 고민인데,
가격 책정 처음부터 너무 싸게 팔면 안 됩니다. 나중에 100% 후회합니다. 주변하고 맞추십시오. 주변.
근데 제 생각에는 주변에 8알에 5,000원 이렇게 팔고 있는데 조금 비싸게 느껴지거든요.
나는 6알에 4,000원인데?
그러니까 그거 와서 보고 놀래.
근데 중요한 건 6알에 4,000원 겁나 팔려요. 거기서 마진 챙겨요.
차라리 그럼 8알에 5,000원보다는 6알에
그래서 나는 봐봐요. 가성비로 가잖아. 많이 사면 사면서 엄청 싸져요. 맞잖아. 6알은 4,000원이 비싸지만 36알에 16,000원이면 엄청 싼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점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6알 먹을 거 17알 먹고 올라가요. 그러면서 나의 매출은 올라가는 거지. 근데 애들이 나는 오늘은 이것만 먹고 싶어 가면 6알만 주세요 할 수도 있죠. 거기서 마진도 챙기는 거. 조금 정리되죠? 저렇게 많이 사가면 많이 사가면 엄청 싼 거예요.
그래도 주변이랑 좀 맞추는 게 낫나요?
아, 그치. 주변하고 비슷하게 가되 아까 말했죠. 세트 메뉴를 만들면 나쁘지 않을 것이다. 타코야끼 6알에 뭐 있잖아요. 뭐 아이스티 한 잔 해서 원래 사면은 5,000원인데 뭐 4,000, 뭐 4,000 뭐 몇백 원 뭐 이런 식으로 맞추는 거죠. 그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세트 메뉴는. 왜냐면 사갈 것 같아요. 맞잖아. 이것도 마시고 이것도 먹으니까. 그리고 배달도 괜찮을 것 같고 세트로. 나는 세트 메뉴 할 수가 없어요. 왜냐? 힘들어요. 저 혼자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많겠어요.
막 튀겨야 되고 구워야 되는 다 켜놨는데 할아버지가 와서 복권을 바꿔달라 해. 근데 번호를 갖다가 6개를 찍어야 되는데 7개를 찍어 왔어. 한 개를 수정해야 돼. 이건 타고 있어. 미치는 거예요. 그럴 때가 엄청 많거든요. 그럼 머리가 하얘져요. 아무리 내가 9년간 해도 하얘질 때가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불을 끄고 튀김도 올려놓고 일단 응대를 하고 다시 시작하는 거지. 여기서 내가 흥분해버리면 다 놓쳐요. 머리가 하얘져. 배달도 많이 받을 수가 없는 게 쳐낼 수 있는 건 한계가 있는데 이것저것 많이 받는다고 그 시간에 못 쳐내잖아. 그래서 저는 배달을 한 2개 이상 밀리면 꺼버려요. 잠깐 일시 정지해 놓고 다시 다 마무리되면 다시 켜고. 배달도 옛날에는 많이 들어왔지 지금은 배달의 빈도를 확 줄였거든요. 그냥 들어오긴 들어오죠. 예전에는 한 열 몇 개, 20개 이렇게 막 들어왔다면 지금은 막 세네 개 이거밖에 안 해요. 안 해. 요즘에는 쿠팡이츠인가? 그 무료 배달 그 정책 때문에 쿠팡이츠에서 좀 들어오지. 배민원 좀 들어오고, 그냥 일반 배달의 민족은 잘 안 들어오고, 또 요기요도 가끔 들어오고, 옛날에는 부산이라서 배달 동백통도 있었거든요. 동백통은 없어졌지 이제. 그리고 땡겨요도 있어요. 땡겨요. 신한은행에서 하는 땡겨요도 있어요. 그것도 어플 깔면 또 되고. 웬만한 사람 다 해요. 지역 그것도 해야 되고, 지역 그거는 수수료 아마 없을 건데, 하여튼 지역 배달 플랫폼 알아보시고. 또.